여러분 안녕하세요, 윤짜미입니다. 지난 영상들에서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벌써 눈치를 채신 것 같은데요. 네, 맞습니다 여러분. 제가 지난 두 달 반 동안 무려 십 킬로그램의 감량에 성공하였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다이어트에 성공도 했고 계절도 가을을 넘어서 점점 쌀쌀해져 가고 있기도 해서 그동안 사보고 싶었지만 선뜻 도전해보지 못했던 다양한 스타일의 새 옷을 마음껏 잔뜩 사봤는데요. 드디어 전부 도착을 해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뜯어보려고 합니다. 근데 제가 여기저기에서 마음에 드는 거를 조금씩 사다 보니까 무려 다섯 개 사이트에서 총 이십 개 아이템 육십삼만 구천오백 원어치나 사버렸더라고요. <laughs> 아, 미쳤나봐. 그럼 제가 어떤 쇼핑몰에서 어떤 아이템을 샀고 또 쇼핑몰별로 옷의 느낌은 어떤지 배송기간은 얼마나 걸렸는지 같이 뜯어보면서 얘기 나눠요. 출발! 아, 간단한 거부터 뜯어보고 넘어가겠습니다. 짜잔! 짜라라짠 짜잔! 우와, 색깔 너무 귀여운데 여기 뭐 묻었어. 제일 먼저 살펴볼 제품은 다홍에서 산 초록색 블라우스입니다. 이 제품은 제가 시월 십육일 날 주문을 했고 시월 십구일 날 도착을 했으니까 배송은 일단 음, 뭐 그럭저럭 빠른 편이에요. 다홍은 사실 제가 예전에도 구매해 본 적이 있는 사이트인데 여기는 특이한 게 이 택 부분에 제 이름이 쓰여져 있어요. 뭔가 괜히 나만을 위한 옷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여기 내 이름이 써있으니까. 이 블라우스는 다크 그린 컬러로 one size고요. 여기 부분에 좀 하얀 게 좀 묻어있기는 해요. 뭐 근데 어차피 제가 입다 보면은 더 많은 것을 묻힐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크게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만져봤을 때 막 흐물흐물거리는 천이 아니라 어, 의외로 굉장히 텁텁한 느낌의 블라우스라서 지금보다 조금 더 쌀쌀해져도 안에 이너로 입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이 블라우스를 산 이유는 지난번에 제가 체크 블라우스를 입었을 때 어, 여러분께서 너무 좋아해 주신 것도 있었고 또 이 블라우스랑 같이 코디했던 스커트가 우리 집에 있는 스커트랑 색깔이 똑같은 거예요. 그게 되게 흔한 색깔이 아니거든요. 그래서 어? 이거 블라우스 사면은 또 한 코디 늘겠는데? 이런 생각이 들어서 얼른 구매를 해봤습니다.
짜라라짜짜잔! 두 번째로 같이 뜯어볼 사이트는 세컨 에디션입니다. 뭔가 이 쇼핑몰은 느낌이 좀 잔잔하면서도 심플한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지난번에 잔뜩 샀던 옷들이 사실 저랑 너무 안 어울리긴 했었는데 그래도 제가 너무 좋아하는 그 잔잔하면서도 수수한 느낌이 너무 예뻐서 포기하지 못하고 이번에 또 가을 옷을 또 이렇게 사보았습니다. 세컨 에디션에서는 총 칠만 칠천 원어치를 구매했고요. 주문은 시월 십칠일 날 했는데 배송은 시월 십구일 날 왔네요. 배송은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. 먼저 트위드 원피스예요. 트위드 원피스. 사이즈는 one size였던 걸로 기억하고 색상은 베이지예요. 오! 이거 삼만 구천팔백 원에 구매했는데 굉장히 두툼하네요. 어, 마음에 든다 이거. 단추가 진주 모양의 단추인데 단추가 아주 약할 것 같지는 않은데 아주 강할 것 같지도 않은 느낌으로 달려있습니다. 원단이 되게 여러 가지 색깔이 섞인 실로 엮어 만든 그런 느낌이에요. 이 원단 특성상 여기에 강아지 발톱이 딱 걸리면 올이 팍 나갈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걱정은 좀 됩니다. 아주 얇지 않고 도톰한 느낌인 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와, 어때요? 잘 어울릴 것 같지 않아요? 그리고 다음 물건은 짜잔! 방울 니트입니다. 가을, 겨울 하면 역시 니트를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? 근데 이게 무슨 냄새야? 어, 이 방울 보이세요? 이 방울들이 너무 귀여워서 한번 사봤는데 크기도 낙낙해서 밑에를 좀 예쁜 체크무늬 스커트랑 같이 매치를 하면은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인데요? 근데 한 가지 걱정되는 점은 코트나 좀 얇은 아우터 속에 입으면 얘가 이렇게 볼롱 하고 튀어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좀 듭니다. 어, 방울 니트 너무 귀여워. 예? 그리고 사실 제가 이렇게 진주 드롭 귀걸이는 몇 개 가지고 있거든요. 근데 얘는 드롭 형태이기는 한데 뭔가 진주 알보다 그 알을 감싸고 있는 문양이 너무 유니크해 보여서 샀어요. 예쁘죠? 되게 어떤 아이템에서나 좀 잘 어울릴 것 같고 특히 세컨 에디션에서 산 옷들 좀 이제 수수한 느낌의 옷들을 입을 때 너무 포인트로 좋을 것 같지 않아요?
그리고 그 다음은 따따따입니다! <laughs> 네, 이 아이템들은 제가 지난번 밤도깨비 야시장 Get Ready With Me에서도 입고 있었던 아이템들이에요. 이제 다른 옷들을 주문해놓고 기다리는 동안 도저히 기다릴 수가 없어서 따따따에서 온 옷들을 먼저 꺼내서 입었던 거였거든요. 따따따에서는 제가 시월 육일, 그러니까 추석 기간에 주문을 했는데 추석이 끝나자마자 발송을 해줘서 시월 십일일 날 받아보았고요. 이렇게 라이더 자켓이랑 신발을 구매했는데 십일만 육천 원이 들었습니다. 먼저 신발부터 살펴보면요. 굽이 꽤 높고 앞이 뚫린 open toe 형태의 앵클 부츠인데요. 얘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착화감이 좋았어요. 아마 진짜 가죽이 아닐 텐데 가격 대비 너무 부드럽고 진짜 좋은 가죽처럼 보이는 느낌이고 신었을 때 발이 생각보다 불편하지 않았던 거? 그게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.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 입고 있었던 가죽 잠바! 이 라이더 자켓 같은 경우에는 요새는 좀 오버핏으로 많이 입으시는 것 같은데 저는 일부러 미니 라이더 자켓을 구매했습니다. 왜냐면 제가 작년에 진짜 오버핏 라이더 자켓을 한번 사서 입어봤거든요. 근데 저는 이 살집보다도 체구가 굉장히 작은 편이에요. 오버핏을 입어버리니까 너무 안 어울리는 거예요. 정말 이렇게 아빠 옷 빌려 입은 것 같고 막 오빠 옷 빌려 입은 것 같고 이런 느낌으로 저한테 맞지 않는 옷을 입은 느낌이 너무 강하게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유행만을 쫓기보다는 나한테 어울릴 만한 아이템을 사보자 해가지고 일부러 미니 라이더 자켓을 산 거예요. 어깨나 몸통 그리고 팔 길이 같은 게 정말 탁 핏되는 느낌이 들어서 너무 좋았고, 혹시 여러분 중에서도 라이더 자켓을 구매하고 싶기는 한데 어, 저처럼 좀 이제 체구가 작은 게 고민이신 분들은 요런 미니 라이더 자켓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음. 짜잔! 제가 가장 많은 옷을 구입한 엔달리라는 쇼핑몰입니다. 지난번 Get Ready With Me 영상에서 라이더 자켓 안에 입고 있었던 말린 장미색 니트인데요. 이 니트 어디서 구매한 거냐고 정말 많은 분들께서 질문을 주셨었어요. 바로 엔달리라는 사이트에서 구매를 하였던 겁니다. 제가 엔달리에서 구매한 총 합계는 이십오만 육천오백 원이었고요. 시월 육일날 주문을 했는데 한 번은 시월 십삼일날 받았고 또 하나는 시월 십팔일날 받았습니다. 기본 아이템들은 먼저 왔는데 좀 예쁘고 특이했던 아이템들이 뒤늦게 왔어요. 그래서 아 약간 계절감 또 애매해지기 시작한 거지. 아 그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거는 약간 잘못 산 것 같아요. 유넥 쫄티거든요? 얘도 가격이 만 칠천오백 원이면 어, 그래도 티셔츠 치고 꽤 비싼 편인데 뭔가 색깔이 받아보니까 얘랑 좀 겹치는 느낌 아니에요? 아닌가? 확연히 다른가? 얘가 좀 말린 장미에 말린 낙엽을 플러스한 벽돌 느낌이라면 얘는 좀 더 핑크 느낌이기는 하죠. 음, 가실가실하고 쭉쭉 늘어나는 느낌. 우와! 입어서 이쁘기만 하면 좋겠네요. 짠! 이 엔달리라는 사이트가 제가 느끼기에는 좀 이제 심플한 아이템들을 가지고 굉장히 멋있게 입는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기본적인 템들을 좀 많이 샀던 것 같아요. 얘네 둘은 똑같은 모델이에요. 똑같은 모델인데 하나는 아이보리 그리고 하나는 고동색 이렇게 사본 거거든요. 근데 천도 괜찮아 보인다? 약간 스판기도 있고요. 완전 면이라기보다는 폴리 좀 섞인 느낌? 전 차라리 그런 게 좀 더 오래 입을 수 있는 느낌이라서 좋아하거든요. 어, 그리고 가격이 일단 팔천오백 원이라서 이렇게 좀 색깔을 두 가지로 사봤습니다. 두 번째로 배송이 온 제품들입니다. 이건 저도 아직 뜯어보지 못했는데, 어, 예. 어머, 나 이런 거 산 적 없는데?